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22장 322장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의 아려 시기와 미움 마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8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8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요한계시록은 신약성경 제일 뒷부분에 계자를 찾으셔가지고 신약성경 제일 뒤에 찬송가하고 제일 가까운 성경이죠.
요한계시록 2장 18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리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clears throat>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새벽에 저희들의 단잠을 깨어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꼭 필요한 말씀을 들려주셔서 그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 2장 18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 이제 이 본문 말씀에는 우리 주님께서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칭찬도 하시고 권면도 하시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리고 그 눈이 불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계시는 주님, 주님의 전지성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 지난번에 한번 살펴보았듯이 빛난 주석과 같은 것은 영원토록 그 권세가 이어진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안다. 그러면서 칭찬하시기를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그렇게 책망을 받았는데 이 두아디라 교회 같은 경우는 처음 것보다 지금이 더 낫다, 이런 칭찬을 들었습니다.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성장하고 있는 사람. 이만하면 됐다 이렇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알아야지, 조금 더 용서해야지, 조금 더 기도해야지, 이렇게 계속해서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그리고 내일보다 더 나은 모레, 계속해서 그 사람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큰 칭찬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또 책망을 하시죠. 20절에 보니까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했다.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자, 여자 이세벨, 이 이세벨의 이름이 처음 등장하게 되는 것이 우리가 주일 오후에 어성경 성경 공부를 통해서 배웠듯이 아합 왕의 부인이었죠. 시돈 왕의 딸입니다. 이 이세벨이라는 인물이. 근데 이 시돈 왕 이세벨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가 아합 왕에게 시집 올 때에 그것도 이제 전략적인 동맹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이세벨이 바알과 아세라를 들여옵니다. 바알은 그 태양신이었고 아세라는 태양신의 부인 역할을 하는 여신이었죠. 그래서 이 아세라가 우리가 이제 성경에 나오는 이 아세라가 누군가 흔하게 들어왔던 사람이에요. 이 그 신이에요. 아세라. 헬라 쪽, 그리스 쪽에서는 이 여신의 이름을 아프로디테라고 불렀고요. 그리고 로마에서는 이 여신의 이름을 비너스라고 불렀어요. 비너스. 아, 그러면 비너스는 들어보셨죠? 예, 사랑의 여신 비너스. 성적으로 문란한 그러한 종교입니다.
그리고 이 비너스, 이 아세라, 그리고 크도다 아데미어 하는 말이 사도행전에도 등장하죠. 아데미 신전이 이 뭐 에베소부터 시작해서 이 소아시아 지역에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숭배해 왔던 여신입니다. 그래서 신전도 있고요. 그런 어떤 우상 숭배가 만연한 그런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세라를 섬기는 이 이세벨, 그리고 그 이세벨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영적으로 타락을 했었고 음행을 했었고, 그런데 그것이 이 두아디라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떤 상업적인 측면에서도 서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상업적인 측면에서도. 돈을 벌려면 그들과 같은 편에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 아세라 숭배를 통해서 한 어떤 장사 집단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길드라고 하죠. 그렇게 이제 서로 도와주고 서로 팔고 서로 사고 그런 어떤 그 길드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야만 돈을 벌 수가 있고 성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업적으로도. 그러면 이제 그들이 숭배하는 어떤 이 아세라 여신을 똑같이 섬기면서 사는 것이죠. 왜요? 먹고 사는 것, 목구멍이 포도청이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적인 부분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먹고 사는 문제를 위해서 신앙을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러한 죄를 함께 짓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고 다들 이렇게 하는 거야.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합리화시키게 됩니다. 그것이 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21절을 보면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을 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계속해서 주십니다. 우리 주님은. 왜요? 고쳐서 쓰시려고. 계속해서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회개할 기회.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우리의 완고함이 그 사랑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고 돌이켜야만 합니다. 이세벨과 함께하고 있는 모습, 그 우상을 똑같이 숭배하고 세상과 신앙 사이에서 양다리 걸치고 있는 모습, 그것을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신앙 안으로 돌아와라 라고 회개할 기회를 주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이 회개할 기회를 받지 않습니다. 너무나 어리석어서 하나님이 사랑으로 훈계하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회개할 기회를 발로 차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환난이 임할 것임을 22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겠다. 그리고 또 23절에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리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대가는 무엇입니까? 환난과 사망이 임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뜻과 우리의 마음을 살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의 기회가 있을 때에 우리는 돌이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4절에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 이 사람들은 남은 자들입니다. 신앙을 지키고 남은 자들. 근데 이 남은 자들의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이 교훈을 받지 않았대요. 이세벨의 교훈에 빠지지 않았다. 순수한 신앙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한대요. 사탄의 깊은 것, 그러니까 사탄과 깊은 교제로 나아가지 않았다. 사탄을 더욱 깊게 의지하지 않은 사람이기도 하고, 또한 사탄이 주는 그 신비 체험, 잘못된 그러한 영성을 추구하지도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은 좋은데 너무 신비한 체험 쪽으로 가면요, 우리의 신앙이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만 하면 안 되고 기도도 하면서 말씀도 읽어야 합니다. 두 가지가 다 이렇게 균형을 갖춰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25절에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이 신앙을 굳게 주님이 오실 때까지 꼭 붙잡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26절에 보면 이기는 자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우리 주님께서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계시는데 그 권세를 나눠주시는 거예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주님과 함께 이 천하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27절에 보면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리시겠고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이 권세로 이제 마지막 심판 때에는 주님의 말씀 안에 서지 못한 그 죄인들을 이렇게 다스리시는 것이죠. 그리고 악한 그 사탄들을 이렇게 다스리실 것입니다. 28절입니다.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빛난 새벽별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이것은 이 새벽별은 신앙을 지킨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은혜이시죠. 그리고 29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네, 귀 있는 자, 네, 귀 있는 자만 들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열려 있는 자, 겸손한 자, 언제든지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 은혜의 말씀을 사모하는 열린 심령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리고 회개할 기회를 얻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죄 안 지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누가 실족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진정한 복된 사람은 회개할 기회를 주실 때, 그리고 깨닫게 하실 때 깨닫는 자요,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는 자요, 영적으로 겸손해서 자연 환경을 보면서도 회개할 기회를 찾고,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서도 회개할 기회를 찾고, 자신을 살피고 돌아보고, 내 건강에 문제가 왔을 때도 회개할 기회를 찾고, 가족과의 관계에서 불협화음이 있을 때도 나를 살피고 회개할 기회를 찾고, 모든 천하 만물을 바라보면서 회개할 기회를 찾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 우리는 새벽별을 얻고 천하만국을 함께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귀한 권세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 좋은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탐욕과 세상의 우상을 숭배하라고 부추기는 이세벨이 너무나 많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게 됩니다. 이세벨을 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과 신앙 사이에서 양다리 걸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신실하게 섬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의 모든 환경과 사람을 통해서 사건을 통해서 회개할 기회를 주실 때에 영적으로 깨어있어 회개할 기회를 포착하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의 선물을 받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직 회개할 기회를 영적인 겸손함의 기회로 받아들여서 회개하며 또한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며 세상을 섬기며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앞에 서며 주님의 은혜를 받아들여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가는 영적 성장을 이루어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다짐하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주님 자녀들의 앞날 위에, 우리 함열제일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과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와 중동 지역과 또한 북한 땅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오.